완전해야 했다. 어떤 고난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말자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일상의 기쁨, 슬픔, 아픔 그 모든 걸 함께할 부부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 여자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이태호 나랑 잤다고 너도 나처럼 되지 말란 말 없잖아? 당신 제정신이야? 떠나는 와중에 거짓말 할 수도 있잖아. 그날 이태호 입은 속옷 색깔 말해줄까? 더러워, 천박해. 준영이한테 부끄럽지도 않니? 준영이가 PC방 가서 잔 그날이야. 어떻게 되었느냐 다경에게 묻는 효정. 준영이 간 거 보고 왔다며 미안하다 안 좋은 모습 보여서 그렇다고 나 괜찮다고 가시라고 한다. 그 여자 이상한 말 하더라 물으니 그냥 무시하면 된다. 하루 이틀 있냐며 쉬고 싶다고 제발 가라는 다경. 준영에게 배가 고프다며 뭐 좀 먹자는 선우. 포장마차 한 태호는 준영이를 때리고 그리고 선우가 윤기에게 안겨있는 모습이 떠오른다. 정신 차리자. 너 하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야 하냐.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라며 자책한다. 술을 먹고 집에 온 태호, 식탁에 앉아있는 다경에게 미안하다 한다. 준영이 물어보고 준영이 방에 가보지만 준영이 없다. 준영이 어디 있냐 다경에게 묻는 태호. 다경은 지선우와 잤는지 태호에게 물어본다. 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으려면 말 잘하라면서 사실대로 말하면 난 평생 당신 원망하고 살 거고 그리고 거짓말하면 끝이라고 하며 제니가 그렇게 아팠던 그날 나한테 거짓말하고 그 여자랑 같이 있었냐고 한다. 사실대로 말하라 하니 태호는 선우와 예전에 있었던 그 상황이 떠오르며 선우와 잤다고 한다. 니들 대체 뭐니? 태호는 그냥 실수라고 하며 선우가 고산시에서 이제 떠난다고 하니 다경은 당신을 못 믿겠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며 그동안 태호를 믿었다고 하고 태호는 그 여자 말 믿지 말라면서 너랑 나랑 현혹시키려 그런 거라 하니 다경 그래서 잤냐며 그 여자 여기서 내쫓으려고 그래서 잤냐며 방에 가서 괴로워하면서 운다. 우는 태호. 사랑해서 결혼하고 너를 함께 키우면서 지독하게 싸우고 더는 함께하지 못하지만 미워하는 마음만 있는 건 아니라면서 너가 아빠를 그리워하듯이 나도 잠깐 남편이 그리웠나 보다며 날 미워해도 괜찮으니 너를 끝까지 지지하겠다며 너 자신을 사랑하라 하고 준영에게 말하는 선우. 학교에 소문 다 퍼졌을 거라면서 그냥 우리 떠나자는 준영. 아빠 다시 보고 싶지 않다는 준영. 선우는 정리할 시간을 주라며 고산시를 떠나잔다. 다음날 아침 태호는 소파에서 일어나고 주방에선 다경이 앉아있다. 밥을 차려놓은 다경. 두 사람 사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준영이도 아느냐 묻고 안 된다라고 한다. 절대 제니는 준영이처럼 안 만들 거라면서 선우처럼 정신 놓고 바다까지 안 갈 거라며 이 위기 극복하겠다며 시간이 필요하다는 다경. 얼마든지 시간을 주겠다는 태호. 밥 먹으라고 태호에게 말한 다경이다. 고맙다는 태호 밥을 먹는다. 국이 맛있다고 하니 맛있게 먹으라 하며 다경 묘한 표정을 짓더니 제니에게 가겠다 하며 자리를 뜬다. 제니를 돌보는 다경. 태호는 출근 전 제니에게 인사를 하러 오고 제니에게 뽀뽀하고 다경에게도 뽀뽀를 한다. 다경은 그런 태호가 거북스럽다.
짐을 싸는 준영, 본인이 훔친 상자를 챙기는데 급히 차가 멈추는 소리가 들리고 선우에게 난 절대 안 만날 거라고 한다. 태호가 준영이에게 사과한다며 찾아왔다. 흥분한 듯한 태호. 준영이 만나기 싫다 했다 하니 태호는 준영이 있는 2층으로 올라가다 준영을 본다. 준영이에게 미안하다며 오해를 풀자 하니 준영이 지금 안 가면 신고하겠다고 한다. 다 끝났다며 돌아가라고 선우가 소리치자 태호는 선우를 끌고 밖으로 나온다. 이를 지켜보고 있는 이 실장, 이 모든 게 계획적이었냐며 준영이한테 잘해주겠다더니 이게 뭐냐 하는 선우이다. 다경이는 너랑 다르다면서 한번 실수한 건 봐준다 했다니 선우가 그게 정말 용서가 될까 한다. 태호는 준영이 지금 화나서 그렇지 날 더 좋아한다며 준영이 찾으러 다시 오겠다 하고 제정신 아닌 너한테 둘 수 없다고 다시 준영이 찾으러 올 거라고 태호는 차를 타고 간다. 선우는 불안하다. 준영을 뺏길까봐. 뭔가 다짐한 듯한 선우, 염탐 중인 이 실장 차로 간다. 그리고 이 실장에게 여회장에게 전하라며 선우는 만나고 싶다 한다. 여회장을 만난 선우, 언제까지 날 미행하겠냐 묻는다. 딸이 행복해질 때까지 한다 하니 딸이 불행한 걸 아느냐며 이태호를 못 믿는 건 알고 있었다며 다경이 꿈이 뭐였냐고 묻는다. 다경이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고 미술관 가는 것도 좋아해서 갤러리 운영도 하고 싶어 했다 한다. 선우는 다경이 이태호에게 발목 잡혀 후처 컴플렉스에 사로잡혀 살지 않고 꿈을 펼치고 살게 도와주겠다 한다. 딸을 위하면 뭐든 할 여회장이니 신뢰를 무릅쓰고 찾아왔다고 한다. 효정은 다경에게 전화해 지선우가 이제 떠났다고 알린다. 그리고 정말 잘하는 걸까 생각한다. 준영은 노을을 만나 그동안 훔쳤던 물건을 아이들에게 돌려주라 하며 미안하다 전해주라고 한다. 노을은 준영에게 너 좋아해서 그랬다. 너가 걱정돼서 그랬다며 잘난 척한 거 아니고 기분 나빴으면 사과한다고 한다. 준영은 노을에게 고맙다고 한다. 물건을 돌려준 준영은 선우와 차를 타고 가고 노을은 그런 준영을 본다. 선우와 준영은 어디론가 떠난다. 지선우가 떠난 병원은 환자들이 없어서 한가하다. 지선생 환자들이 많이 빠져서 그렇다. 설명숙은 태호에게 선우가 준영을 데리고 진짜 떠났냐며 문자를 보내고 윤기는 선우에게 정말 떠난 게 맞냐면서 선우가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한다. 윤기는 음성 메시지를 선우에게 보내지는 않는다. 한편 다경은 지선우네 집을 보러 오고 짐이 다 빠지지 않은 선우네 집, 이곳저곳을 살펴보다 웨딩 사진도 보게 된다. 뭔가 기분이 안 좋은 다경. 황급히 옷장을 열어보고 선우가 전에 모아놓았던 그 상자를 본다. 이때 선우네 집에 들어온 예림. 부동산 중개사와 이야기하다가 다경을 보게 된다. 언니가 짐 정리해달라고 열쇠를 맡겼는데 여기서 다경씨를 본다며 다경은 그냥 떠났는지 확인차 온 거라 하고 예림은 다경에게 이태호 지선우 쉽게 못 잊는다면서 그래서 선우도 도망치듯 급히 떠난 거란다. 재혁이 그런 말을 했다며 남자는 지금 여자가 있어도 옛 여자를 못 잊는다면서 이태호가 딱 그런 사람이라고 남편을 의심하면서 사는 게 얼마나 괴롭고 힘든 일인지 그걸 알기에 다경씨에게 알려주는 거란다.
다경은 예림에게 선우가 시켜서 나한테 이러느냐 하고 예림은 선우가 잠시 잠수 탔을 때 태호가 예림을 찾아와서 선우가 잘 지내는지 알아봐 달라며 그때 태호가 참 애절했다고 한다. 못 믿겠다면 우리 집 가자며 보안키도 맡겨서 태호가 집 앞을 서성거리고 선우가 없는 집 앞을 몇 번 찾아왔는지 확인시켜 줄 수 있단다. 다경은 그 자리를 피하고 이내 들어오는 부동산 중개인 예림은 공인중개사에게 5만 원을 건넨다. 선우와 준영은 다른 곳으로 오고 선우는 준영이에게 잠깐 여행 왔다 생각하자면서 준영이 하고 싶은 건 말만 하면 다 해준다고 한다. 준영은 기분이 이상하다고 한다. 재혁은 사무실 정리가 어느 정도 되었다면서 예림에게 어디 여행이나 가자고 한다. 예림이 컨디션에 맞춰서 일정을 잡자고 한다. 그리고 재혁은 예림이 어깨를 기들자 키스하려 하고 예림은 그런 재혁을 거부하며 미안하다고 한다. 재혁은 나 오늘 자고 가면 안 될까 하고 예림은 아직은 아니라고 한다. 그리고 재혁은 집에서 나오고 재혁은 그저 속상하다. 다경은 깊은 생각을 하고 이때 태호가 집에 들어온다. 제니는 잠들었고 태호는 다경에게 별일 없는지 묻는다. 라면 끓일 건데 같이 먹겠느냐 하니 다경은 됐다고 하고 태호는 혼자 라면 끓여서 먹으려다 뭔가 그래서 내려놓고 물을 마시는데 이때 다경이 나와서 김치를 꺼내준다. 태호는 라면을 먹으면서 사레가 걸리고 뭔가 다경의 눈치를 본다. 다경은 그런 태호를 경악스럽게 쳐다보고 들어간다. 준영은 선우에게 다른 사람 만나라 좋은 사람 만나라 하고 선우는 준영에게 김윤기 선생 왜 그리 싫어했냐 묻는다. 준영은 선우가 아까워 그랬단다. 윤기는 선우에게 잘 지내는지 연락을 한다. 선우는 윤기에게 전화해서 근황을 전한다. 노을은 준영에게 애들이 너 이해한다고 안 미안해도 되니 전학 안 가면 안 되냐 한다. 윤기는 선우에게 어디로 가는지 정해지면 꼭 알려달라고 한다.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는 다경. 이때 울리는 선우의 전화. 다경이 선우에게 연락한다. 둘은 저녁에 어디에선가 만나고 다경은 선우에게 태호씨 설득해서 친권 포기각서 받아줄 테니 양육비 포기하란다. 언제 어떤 핑계로 준영이 때문에 만나는 거 싫다 하고 선우는 다경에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 거 너도 알지 않냐 한다. 다경은 태호가 한 번의 실수였다며 자긴 태호를 믿는다고 한다. 선우는 내가 그렇게 하면 너의 그 불안함이 사라지냐고 하면서 이태호의 실체를 알려준다 한다. 그 재즈 노래는 선우가 좋아하는 노래여서 태호도 좋아하게 되었고 그리고 의미 있는 노래였다면서 프로포즈할 때 선우야 우리 결혼하자. 너랑 아기랑 내가 책임질게. 단순히 아이가 생겨서가 아니라 지선우 너를 너무 사랑한다면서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라며 달콤한 속삭임 너한테도 했냐고 한다. 다경은 증거 있냐 한다. 선우는 다경에게 보여줄 게 있다면서 집으로 데려가 지난번 모아놓았던 물건들을 보여준다. 향수 취향, 웨딩드레스며 내가 했던 거 그대로라면서 그건 너가 골랐냐 한다.
다경은 우리 집에서 보고 따라하는 거 창피하지 않냐 하고 선우는 난 처음 보고 소름 끼쳤다 한다. 증거는 없지만 선우의 과거 사진을 보여주면서 너랑 나 비슷하다는 생각 안 해봤냐며 이태호가 의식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비슷한 취향을 좋아한다며 통제받는 생각이 들면 자유로운 영혼 태호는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나면 또 그러지 않을까 한다. 아마 제니가 준영이 나이만 해지만 또 그럴 수 있어. 나한테 했던 것처럼. 다경은 충격을 받는다. 선우는 부부란 뭐냐며 몸을 섞고 단지 같이 살았다는 그 하나만으로 상처 준 거 뻔히 알면서 그걸 참고 살아야 하냐며 어쩌면 지금이 너한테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며 그 기회를 너가 결정하라고 한다. 다경은 차 안에서 울며 집으로 돌아간다. 태호는 서로 준비를 하고 집을 나선다. 잘 잤냐 다경에게 아침 인사를 하지만 다경은 시큰둥하다. 시나리오 보냈는데 투자자가 잘 봤다며 잘 되면 파티하자며 다경에게 뽀뽀를 하고 나간다. 알겠다는 투자자, 투자는 성공적으로 된 것 같고 태호는 계산하려는데 카드 승인이 계속 거부된다. 이때 차의원을 만났고 여회장의 후원이 어떻게 되었는지 물으니 차의원은 그 후원 엎은 지 언제인데 너가 더 잘 알지 않느냐 한다. 태호는 화가 나서 이 실장을 찾아 소리를 지르고 이 실장은 태호의 짐을 정리한다. 법인카드가 왜 다 정지되었냐면서 이 실장은 당신 다 정리되었다며 마지막으로 정신 차리고 딸 얼굴이라도 보려면 집으로 가라고 한다. 태호는 다경에게 계속 연락하지만 받지 않자 메시지를 남긴다. 집에 오니 이삿짐 센터에서 집을 옮기고 여회장이 서류 정리 다 끝났으니 이혼, 제니 친권 포기, 그리고 내가 달아준 직함 다 끝났다며 너가 다경이 남편으로서 최선을 다했다면 너를 인정했을 것이고 그리고 사이 그 이상 아들로 때론 친구로서 널 대했을 거라면서 넌 내 예상대로 딱 여기까지라고 한다. 다경은 이제 끝났다면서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여러 번이었다면서 아빠는 그 모든 걸 다 알고 있었다면서 나를 위해서 숨긴 거였다고. 프로포즈할 때 노래며 나한테 선물했던 속옷, 향수, 웨딩드레스 그 모든 것들이 지선우와 같은 거였고 난 그저 지선우의 대용품이었다며 망상에 빠진 건 그 여자가 아니라 나였다고 한다. 지선우한테는 가라고 하는 다경, 그리고 떠난다. 태호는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만 집 문도 열리지 않고 망연자실에 울고 있는데 이때 선우의 차가 들어온다. 내리라고 소리치며 창을 치는 태호. 처음부터 계획된 거였다. 날 망하게 하려고 다경이한테 어떻게 말한 거냐. 집, 돈, 내 가족까지 난 이제 아무것도 없다는 태호. 선우는 준영에게 전화를 걸어서 볼일 다 끝났다면서 이제 간다 한다. 준영은 아빠도 잘 해결되었냐면서 묻는다. 선우는 다시 태호에게 가서
돈을 준다. 이걸로 모텔 가서 당분간 지내라면서 계획이 세워지면 연락하라며 방 하나 구할 돈을 마련해주겠다며. 태호는 준영이도 아냐면서 너가 이렇게 나를 짓밟고 지독하게 군 걸 아냐면서 차라리 나를 죽이라고 한다. 선우는 차에 타서 태호 앞으로 돌진하다 멈춘다. 그리고 운다. 선우가 가고 태호는 돈을 줍는다. 한 달 후 여회장네는 고산시를 떠나고 지선우는 다시 고산시로 돌아왔다.
병원에서도 선우를 다시 고용하기로 했다고 한다. 병원을 찾은 지선우, 밝은 표정과 반가워하는 병원 사람들. 설명숙도 반가워하고 부원장 축하한다는 지선우. 명숙은 언제 출근하겠냐고 원장님 특별 지시고 뒷자리를 쭉 비어 있었다고 한다. 고맙다는 선우이다. 설명숙은 태호가 완전히 떠난 게 아니라면서 후배가 술값이 붙은 태호를 만났고 딱해서 술값을 대신 내줬다 한다. 그러고 돌아보니 없어졌다고 하며 선우에게 차라리 너가 태호를 찾아보는 게 어떠냐 한다. 집에 혼자 있는 준영, 이때 울리는 초인종 소리. 선우는 예쁜 꽃도 사고 장도 보고 집으로 돌아온다. 준영아, 엄마 왔어 라고 하지만 준영은 인기척이 없다. 준영이 나오지 않자 찾아보는 선우, 방에도 없다. 준영에게 전화를 거는데 울리는 진동소리. 핸드폰은 거실에서 울린다. 준영은 그곳에 없다. 준영이 핸드폰 옆 쪽지. 준영이 내가 데려갈게. 태호가 남긴 메시지다.